안녕하세요. 저는 충남아산FC U18 팀 주장을 맡고 있는 중앙수비수 김한비입니다. 제가 주장으로서 많이 부족하지만 팀원들이 저를 많이 도와주고 있고 저도 주장으로서 얘들 많이 챙기고 잘 이끌어서 이번 3학년 마무리하고 싶어요. 저희 조에 강팀들이 속해 있는데 저희가 하나가 되어서 한 경기 한 경기 간절하게 뛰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. 저희가 이번에 포항에서 열리는 챔피언십이라는 대회를 나가게 되는데 한 경기 한 경기 열심히 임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충남 아산 U18 3학년 골키퍼 고준혁입니다. 경기가 끝나기 전까지 포기하지 않는 게 저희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 팀이 강팀이 아니지만 모두가 하나 되어 매 경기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온 힘을 다 뛰고 오겠습니다. 코로나19 때문에 경기는 보러 오지 못하시겠지만 멀리서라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